밀란 쿤데라 참을수없는존재의가벼움 사 부 영혼과육체 이십구. 눈을 뜨니 집안에 혼자였다. 그녀는 밖으로 나가 둑 쪽으로 갔다. 불타바 강을 보고 싶었다. 흐르는 물을 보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치유되기 때문에 강가에 서서 오랫동안 물을 보고 싶었던 것이다. 물은 수세기 동안 흘렀고 인간의 역사는 강변에서 이루어졌다. 역사는 다음날 잊었고 강물은 그 흐름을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난간에 기대어 아래쪽을 내려다 보았다. 그곳은 프라하 변두리였다. 화려한 흐라친 성과 교회를 뒤로하며 도시를 가로지르는 불타바 강은 공연을 끝낸 뒤 지쳐서 상념에 잠긴 여배우 같았다. 강물은 둑과 벽으로 가로막힌 더러운 강변 사이를 흘렀다. 둑 뒤에는 공장과 버려진 운동장이 있었다. 그녀는 오늘따라 유난히 쓸쓸하고 우울해 보이는 강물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그러다가 문득 강 한가운데에서 이상한 물체, 붉은 물체를 발견했다. 그렇다. 벤치였다. 프라하 공원에 무수히 널린 철제 다리 나무 벤치였다. 그것은 천천히 불타바 강 중심을 따라 내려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 뒤를 다른 벤치가 따랐다. 그리고 또 다른 벤치. 테레자는 마침내 프라하 공원의 벤치가 도시를 빠져나와 물에 떠다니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점점 늘어나는 벤치는 마치 물길에 휩쓸려 숲에서 떠내려온 갈잎처럼 물 위를 떠다녔고 그 벤치들 중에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었다. 그녀는 저게 뭐냐고 사람들에게 물어보았다. 왜 프라하 공원의 벤치가 물에 떠내려가느냐고. 그러나 사람들은 무심한 표정으로 지나쳤다. 그들에겐 그들의 덧없는 도시 한가운데로 강물이 수세기 동안 흐르건 말건 아무 상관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다시 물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무한히 슬퍼졌다. 그녀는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이 이별이라는 것을 알았다. 여러 색깔을 거느리며 사라지는 인생에 대한 작별. 벤치가 그녀의 시야에서 사라졌다. 최후까지 늑장을 부리는 몇몇 벤치가 여전히 보였고 곧이어 노란 벤치 하나, 조금 후 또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푸른 벤치 하나가 나타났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